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룩스가 급락을 했어요. 추세가 깨졌죠. 저점, 저점을 이제 깨진 수급적인 부분도 부담을 주고 있지만, 자, 지금 아리바이오 건과 관련한 부분이 지금 주가를 누르는 것인지, 네, 아니면 실적건과 관련해서 지금 현재 압박을 받고 있는 건지, 자, 이거 주가가 과연 다시 돌아설 수 있는지, 네, 이런 부분들을 한번 제대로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시기입니다. 예, 말씀 잘 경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영상 후반부에는 실적주를 하나 캐치를 해서요, 간택을 해서 네, 요걸 말씀을 드릴 겁니다. 요거 말씀 잘 들으시고 이 종목에서는 대박을 꼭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소룩스 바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좋은 영상에 상당한 보탬이 됩니다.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소룩스의 급락의 이유가 뭐냐 이거예요. 아, 물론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무상증자 하면서 주가 급등했다 급락하면서 큰 변동이 있었고, 액면병합이라는 조처도 했고, 아, 사실 그 액면병합을 해봐야 주가가 크게 올라가는 거는 쉽지 않죠. 단기적인 효과밖에 안 되는 건데, 그 이후에 어려운 흐름이 이어지다가 여기서 또 밀리니까, 자, 그러면은 이제 속락이 지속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할 수 있는데, 어, 몇 가지 우리가 생각해 볼 점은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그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 이외에도 오늘 이후 상황에 있어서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바로바로 그 중요 사인은 그리고 중요 정보는 드릴 겁니다. 이 텔레그램 방을 개설을 해서요. 여러분들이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바로바로 제가 장중 상황과 사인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꼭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셔서 텔방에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소룩스 다시 말씀을 드리는데, 음, 무상, 액병 뭐 다 할 거 했고, 그죠? 그리고 최근에 그 십이 전환된 건 나왔는데, 십이 전환 물량이 아주 그 데미지를 줄 정도의 물량은 아니에요. 그 물량 때문에 이 정도의 낙폭을 보인다고 보는 것은 사실 무리가 있습니다. 그죠? 여하튼 그런, 그런데 이월 십이일 날 상장일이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작용되지 않았느냐. 이월 사일에도 있었고요. 근데 지금으로 봐서는 일 단계적으로 그 수량 자체가 이럴 정도의 데미지 정도의 그런 정도의 물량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회사 합병 결정과 관련된 정정사항이 좀 있었고, 어, 주주 확정 기준일 뭐 해가지고 다시 정정이 나왔고 막 그렇습니다만은, 아, 여하튼 지금은 음, 이 금감원에서 자꾸 금융당국에서 자꾸 발목을 잡고 있거든요. 예, 이 합병건에 대해서, 예, 이 우회 상장 논란에 대해서 지금 현재 이 건이 아무래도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아, 물론 우리가 기대하는 거는 에이알 천공공일, 에이알 일공공일, 네, 요 건에 대한 중간 결과, 네, 요거를 기대를 하는 건 있죠. 기대를 하는데 지금 주가가 그 기대감이 깨지고 있다는 것은 분명히 이제 이유가 있을 거고요. 아, 이번에 여러분들 실적 발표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당기 순손실이 물, 아, 아주 엄청나게 낮죠. 사백사억이에요. 네, 물론 이 부분은 어, 여러분 자본총계 대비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자본총계가 지금 이제 예를 들어서 지난 삼 분기 기준으로 구백삼십구억, 그죠? 구백삼십구억인데, 자, 사백사억 정도의 손실을 냈다. 그러면 법인세 전 차감 전 손실률 자본 대비해서 이게 오십 퍼센트를 넘어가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이제 그 결격 사유가 발생하는 건 아니죠. 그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 부담이 되는 것은 갑작스럽게 이렇게 실적이 크게 급락한 데 따른 심리적인 부담도 있고, 그리고 아직까지는 이제 감사 보고서도 나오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죠? 감사 보고서도 아직 나오진 않았다. 이 부분을 생각을 하셔야 될 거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어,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들이 부담을 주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정황하에서는 불확실성을 좀 떨어내려는 그런 매도세가 나오면서 이것이 지금 현재 부담이 되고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역시 여러 가지로 지금 현재 부담이 되고 있지 않느냐, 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음, 그래서 이 상황은 뭐 때문에 급락을 했다. 예, 그 원인이 아무래도 좀 노출이 좀 돼야, 그래야 주가가 반전의 계기를 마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아침나절에 상, 아, 하한가 들어가서 이제 물량이 그 거래가 결국 안 이루어지고 하한가 잔량 자체도 칠백칠십일만 주나 쌓였네요. 칠백칠십일만 주. 엄청 많죠? 이게, 어, 지금 백삼십육만 주 거래된 거에 비하면 이 정도면은 또 한 번 급락을 하지 않을 수 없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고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일단 지금은요, 음, 뭔가 악재 재료가 구체적인 게 우리가 예상은 하고 있지만 구체적인 게 아직 안 나왔다. 그러면 이 건과 관련한 재료가 나와야, 그래야 주가가 반전 가능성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야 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걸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요. 여하튼 지금 현재 상황이라면 요건과 관련해서 정보가 들어오는 대로 제가 다시 말씀을 좀 드리는 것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건과 관련해서 재료가 다시 나오면 그때 말씀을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은 어느 정도 우리가 몇 가지 원인으로 주가가 밀릴 수 있다는 걸 생각을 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이런 건에 대한 부분이 아직까지는 나오진 않았습니다. 현금 정도의 흐름을 봐도 여러분들이 그 재무제표 되게 보고 계시죠? 어, 지금 현재 사실 그 자금 자체도 굉장히 쉽진 않습니다. 예, 유동금융자산이 이십구억에다가 현금성 자산이 팔억에, 그러니까 삼십칠억. 삼십칠억의 현금을 가지고 과연 얼마나 버틸 수 있을 것인가. 이 부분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지금 보면 대개 한 해에 들어가는 판매 관리비, 비용, 필수적인 비용만 하더라도 백억 정도는 최소한 들어가요. 근데 지금 삼십억 정도를 갖고 기업이 계속 기업으로서 영속을 할 수 있느냐, 이런 건들에 대한 부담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리바이오를 이용을 해서 결국 벗어나야 되는데 금융당국에서 지금 시선이 아직 곱지 않기 때문에 요건에 대한 금융당국의 어떤 그 변화 그리고 공시 요걸 보면서 제가 후속적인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뭐 판례 팔 수 없는 상황이니까 제가 어떤 사인을 드리기는 어렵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소룩스라고 요 번호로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이와 같은 부분들 꼭 도와드릴 겁니다. 그리고 텔방에 들어오시는 것도 좋습니다. 네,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주소를 드려서 텔방에서 보다 자세하게 같이 베스트 매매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입장이라고 꼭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가 실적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네, 요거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실적주입니다. 아, 이번에 기대가 크게 되는 실적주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자, 주가는 육천 원에서 한 만 이천 원 사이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공략하기 좋은 가격대죠. 아, 섹터는 이제 너무 소형주도 아니고요. 너무 대형주도 아닌 중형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총은 삼천억에서 칠천억 정도 수준입니다. 네, 그런 종목이에요. 목표 가격은 백 퍼센트 더블 가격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투자 기간은 일 내지 이 개월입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주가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실까요? 네. 자, 주봉 차트는 이렇게 현재 보실 수 있는 모양입니다. 아, 이 주봉 차트에서 확인이 됐듯이 오, 육 개월 정도 쭉 올라갔다가 오, 육 개월 정도 조정을 받았다가 이제 막 치고 올라가는 그런 국면이에요. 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십 주선 위에 바로 올라타기 시작하고 있죠.
네. 요때부터 반전이 시작돼 가지고 양봉이, 장대 양봉이 밑, 밑바닥에서 세 개 나오면서 이십 주선 위에 딱 올라타 앉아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시작이 되는 그 초기 국면이기 때문에 매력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반등을 넘어서 이제는 재상승할 수 있는 국면으로 돌입을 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는 종목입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가장 이제 우리가 이, 이 종목이 크게 올라가기 위한 강점은 글로벌 원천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이게 음, 인정을 이번에 받아서 관련 사업 확장에 최대 유리한 고지에 선점이 됐어요. 네, 그래서 실적이 지금 현재 급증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법적인 문제도 다 해소가 됐고요. 아, 그리고 무슨 수입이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들어올 거예요, 여러분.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건이 모멘텀이 돼서 시세를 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글로벌 원천 기술을 확보한 종목은 엄청나게 크게 시세 터트리는 거 잘 아시죠? 네, 그런 강점을 갖고 있다. 구체적인 거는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 건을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익이 점증하는 연속 추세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가령 예를 들어서 어, 요건데 제가 모자이크화 했습니다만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익이 계속 점증하는 추세가 지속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예, 작년부터 시세 탄력, 아니, 실적 탄력이 굉장히 그 가파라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이익이 점증한다는 거는요, 외인 기관이 최대 선호하는 그런 패턴이죠. 네. 외인들은 특히 이익이 점증하는 종목만 삽니다. 네, 이 부분의 특징을 우리가 꼭 알고 이 종목을 하셔야 되겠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영업이익률이나 알오이가 고공권이에요. 네, 특히 그 이 영업이익률이나 알오이 같은 경우 높은 종목을 외인들이 선호하는 거 잘 아실 겁니다. 네, 영업이익률이 매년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사이예요. 네, 유보율 같은 경우도 천 내지 천오백 퍼센트. 그러니까 요거는 어, 재무적인 부분을 나타내는 거죠. 유보율은. 네, 엄청 좋죠. 네, 그리고 알오이 같은 경우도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가 나고 있는, 네, 그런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유동성 같은 경우도 있어야 되잖아요. 예, 암만 좋으면 뭐래요. 예, 증자하고 자꾸 주식 찍어내면은 소용이 없거든요. 네, 유동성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유동성 같은 경우는 작년 기준으로 육백 내지 구백억 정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 몇 년간 가장 최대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왜? 장사가 잘 되니까, 실적이 올라가니까 현금이 쭉쭉 들어오는 거죠. 아, 그런 정도의 강점이 있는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수급적인, 수급적인 측면으로 보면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외인 기관이 쌍끌이가 들어오기 시작하는 초기 단계예요. 네, 빨간색 외인이죠. 초록색 기관입니다. 쌍끌이 매수 초기 단계, 중기 말기가 아니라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공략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네.
이와 같이 에, 엄청 우리가 긍정적으로 기대하고 실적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꼭 담아 보시고요. 어, 매매를 좀 종목을 그 매매를 하실 분들은 종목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어, 매수 비중 말씀드리고 매수 시기, 매도 시기를 계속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께 예, 알려드릴 겁니다. 아, 요 번호로 실적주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 약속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